번, 둘, développé 바깥쪽, 둘, piqué, 하나. 자, 뒤부터 나가서 기다리고. 자, 세 번 빨리. 하나, 둘, 뒤에, 옆에, 앞으로 piqué. 자, 옆으로 한번, 안쪽 발 세 번, in, in. 자, 이제 안쪽 발부터 갈게요. 하나, and, in, in. 자, 1번, 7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밸런스 앞으로 하나, 둘, 세 번째 plié passé. 밸런스. 자, 중심 체크하고 내리실게요. 팔 위로, and, 둘, plié 할 때 다리 위로 들고 passé. 자, fondu, fondu 앞으로 한번, 옆으로. 자, plié 할 때 devant 점점 위로, and, 둘. 자, 뒤부터 갈게요. 다리 뒤로 보내고 둘, plié en avant, 사선 위로. 자, 다리 뒤로 돌리고 1번 지나서 앞으로. 자, 뒤에서 앞으로 두 바퀴, and, 둘, 뒤로 chassé, 앞으로 둘, plié, passé. 자, fondu 뒤에 한번, 옆으로, 뒤에 옆에, and, 둘. 자, 사선 뒤로 스트레칭 내려갈게요. 천천히 올라와서 4번 plié 거쳐서. 자, port de bras 앞으로, 상체 크게 옆으로, 뒤로. 자, cambré back 뒤로 갈게요. 자, 등 세우면서 아라베스크 같이 penché, 둘, plié, attitude up. 자, 중심 체크할게요. 네. 자, passé 밸런스. 하나. 자, plié 기다리고 한 걸음 앞으로 sus, 팔 위로, double fondu arabesque, 뒤로 sus, 안쪽 발 앞으로. 자, 뒤부터 fondu arabesque, plié 기다리고 뒤로 sus, and double fondu arabesque, 뒤로. 자, 5번 sus에서 앞으로 하나, 옆으로, 뒤로. 자, 뒤에 발 열어서 and 상체 크게 앞으로 숙이고 sus. 자, fondu passé 위에서 기다릴게요. Up. 자, attitude에서 한 바퀴 돌고 밸런스.
Allongé 둘, 앞으로 포즈 기다리고. 자, 앞에 다리 plié cambré 뒤로. 자, 아라베스크 할 때 plié 조금 더 내려갈게요. 오른발 열어서 옆으로 하나, 둘, plié 팔 안으로. 자, 가슴 열고 4번 plié 아라베스크 다리 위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Penché 둘, 올라와서 자, 왼손 보고 promenade attitude. 시간 있어요. 천천히. 자, 여기서 중심 잡고 왼팔 내리면서 plié renversé up pas de bourrée 4번 and 돌고 chassé 앞으로. 자, 팔 위로 돌게요. 돌고 attitude로 plié. 왼쪽 가볼게요. 하나, 둘, 앞으로 기다리고 plié cambré 뒤로. 자, 아라베스크 할 때 팔 앞으로. 자, 왼손 왼발 옆으로 둘, plié up 둘, 가슴 열면서 4번 plié 거쳐서 자, 다리 위로 둘. 자, penché 하나, 둘, 올라와서 오른손 보고 attitude로 promenade. 자, 이번 코너에서 중심 잡고 오른팔 내리면서 plié renversé pas de bourrée 포즈 and 짚고 돌고 chassé 앞으로 둘, 팔 위로 팔 바꾸면서 손 들여다보고 pas de bourrée 뒤로 하나, 둘, 아라베스크. 자, 사선으로 팔 들고 자, 뒤로 네 번 팔 안 바로 하나 and en avant 팔 en haut. 자, 뒤에서 앞으로 네 번 팔 위로 하나 and 둘, 셋. 자, 5번 앞으로 sus 할게요. 오른발 앞에 sus plié 팔 위로 돌고 다리 열고 짚고 돌고 plié passé up 4번. 자, relevé 한번 쓰고 자, single single 하나 기다리고 다시 한 바퀴. 자, 이제 더블 둘 up 포즈 왼발 하나 5번 둘, 세 번째 팔 위로 팔 바꾸면서 손 들여다보고 앞으로 pas de bourrée 뒤로 하나 가슴으로 손 보세요. 둘, 아라베스크 오른팔 위로 사선 위로 왼팔 and 뒤로. 자, 뒤로 네 번 팔 한 번 en avant en haut. 자, 뒤에서 앞으로 팔 위에서 아래로 에 둘 and 셋. 자, 이제 왼발 앞으로 sus. 한 걸음 앞으로 sus. 한 바퀴 돌고 plié à la seconde. 5번 plié 파 뒤꿈치 밀어서 나갈게요. 둘, 팔 위로 팔 바꾸면서 pas de bourrée 앞으로 뒤에 발 and 둘. 자, 아라베스크 사선 위로 팔 들고 뒤로 pas de bourrée. 자, 옆으로 네 번 팔 한 번 en avant en haut à la seconde. 자, 이제 팔 위에서 아래로 왼발 and 오른발 and 왼발. 자, 오른발 앞으로 sus up 한 바퀴 돌고 다리 열고 짚고 돌고 5번 plié passé up. 4번 relevé 한번 쓰고 쓰고 4번 돌고 and 또 돌고 또 돌아요. Up up 왼발 앞으로 en avant으로 도시면 돼요. 하나 둘 up 포즈. 두 번째 팔 à la seconde. 그렇죠. 두 바퀴 돼요. 네. 하나 팔 위로 잡고만 있으면 돌아가요. 그렇죠. 하나 팔 아래에서 위로. 자, 버티세요. And pas de bourrée 4번 팔 en avant 포즈. And pas de bourrée. 자, 왼쪽 준비하세요. 팔 à la seconde 포즈. 자, 세 번째 팔 en haut로 팔 바로 위로 up 포즈. 자, 네 번째 팔 아래에서 위로. 자, 왼쪽 준비. 왼쪽 출발. Pas de bourrée and pirouette 포즈. Pas de bourrée 팔 à la seconde. 그렇죠. 돌아가요. And 끝까지 위로 버티고 하나 둘 up 포즈. 계속 나오세요. 자, 세 번째 그룹도 계속 나오세요. 멈추지 마시고 하나 둘 up 끝까지. 네. 세 번째로 출발 up 출발 계속 나오세요. 둘 up 앞으로 하나 둘 상체 숙이고 위에서 기다리고 balancé 옆으로 옆구리 더 쓰세요. 상체 숙이고 위에서 stay 예, 옆으로. 자, 앞으로 뒤로 갈게요. 가슴 위로 손 들여다보고 rond de jambe 두 번째로 준비. 자, 뛰면서 renversé 4번 팔 위로 and balancé 두 번 pas de bourrée passé 위로 balancé 둘 앞으로 돌아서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뛰면서 renversé 마지막 그룹 준비 출발. 자, 왼쪽 준비.
Balancé 두 번. 이제 pas de bourrée up. Balancé. 자, 앞으로 뒤로 갈게요. 상체 많이. 둘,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짚고 renversé. 4번 pirouette 출발. Up. 자, passé balancé 할 때 위에서 기다릴게요. 자, 위에서 호흡. 에 balancé. 자, 앞으로 뒤로 왼팔 위로 오른팔. And rond de jambe 계속 하세요. And 뛰면서 renversé. 에 마지막 그룹 출발. Up, up. Balancé. 자, 앞으로 쭉 가세요. Pas de bourrée up, up. Balancé 둘. 자, 앞으로 뒤로 상체 많이. 둘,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자, 뛰면서 renversé. 4번 pirouette. 자, 하나, 둘, balancé 옆으로 팔 위로. 둘, en dedans. 둘, 오른쪽 왼쪽 pas de bourrée. 자, pirouette 돌고 attitude 돌아와서 팔 위로. 마지막 그룹 출발. 둘, 돌아서 balancé pas de bourrée. 4번 en dedans. 둘, 옆으로 둘, pas de bourrée. 4번 pirouette attitude 위로. 스텝 스텝 sauté. 한 번 더. 두 번째 준비. 스텝 스텝. 자, en l'air 오른발 왼발 fermé 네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pas de bourrée. 자, 두 번째 준비. 이제 둘, 출발. 하나, and 스텝 스텝 sauté and 위로. 둘, 2번 스텝 스텝 assemblé. 자, en l'air 돌리고 and assemblé 있어요. Fermé 둘, 셋, 앞으로 relevé fouetté. 하나, 둘, 셋, 포즈. 둘, assemblé fermé 옆으로 한 바퀴 돌면서 up and 옆으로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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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아라베스크 기다리고 짚고 tombé pas de bourrée pas de chat tombé grand assemblé 아라베스크 하나 chassé 5번 앞으로 pas de bourrée 둘, pirouette, 포즈, 출발. Faille assemblée fermé. 작게 크게. 자, 상체 아래로 숙였다가 뒤로. 자, 여기서 기다리고 pas couru, jeté, 뒤로 plié attitude 기다리고 and tombé pas de bourrée. 하나, 둘, assemblé plié cabriole, 둘, arabesque, chassé, jeté en tournant 두 번, 두 번째 plié and tombé pas de bourrée ground, 둘, up, 빨리 달려서 위로 출발, 둘, up, 발끝 point, up, 하나, 둘, 넷, 출발, 둘, up, 하나, 둘, up, 하나, 둘, up, 하나, 둘, up, 출발, 하나, 둘, 위로, and 하나, 둘, 위로, and 출발, 둘, up, and 하나. 자, 안 하신 분, up, and 하나, 둘, 위로, 출발, 하나, 둘, 위로. 자, 손끝 발끝 더 위로 쭉 필게요. Up. 힘내서 둘, 하나, 둘, up, and 둘, 위로, 하나, 둘, 위로, and 달려서 둘, up, and 둘, 위로. 그렇죠.